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사건은 단순한 우연의 산물일까요? 아니면 이미 정해진 인과적 규칙에 의한 필연일까요? 수많은 철학자와 종교 사상가들이 이 질문에 천착해왔으며 카르마와 윤회라는 개념을 통해 인간 삶의 본질과 그 결과를 탐구하고자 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질까? 혹은 과거의 행동이 지금의 나에게 어떻게 돌아온 걸까? 라는 의문을 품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와 같은 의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카르마와 윤회에 숨겨진 진실을 탐구하면서 인간 존재와 삶의 의미를 좀 더 심오한 차원에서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카르마의 개념은 단순히 선한 행동은 선한 결과를 가져오고 악한 행동은 악한 결과를 낳는다는 도덕적 원칙을 넘어섭니다. 이는 우리가 아는 모든 생각과 행동이 미래의 어떠한 결과로 귀결되는지에 대한 철학적, 심리적 탐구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현재의 행동이 자신의 미래를 형성한다고 믿으십니까? 카르마는 개인의 삶을 넘어 사회와 인류의 운명에도 깊은 영향을 미치는 보편적 원리로 수천 년간 인류 사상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왔습니다. 우리의 작은 선택이 미래에 어떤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수 있을지, 그리고 그 파장이 단순히 개인의 행복을 넘어 전체 사회와 세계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카르마의 본질적 의미를 다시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불교와 힌두교를 포함한 다양한 종교적 및 철학적 전통에서는 카르마가 인간 존재의 근본적 속성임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들이 우리의 미래와 그 이후의 윤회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그 선택들이 어떻게 운명을 형성하는지를 깊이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카르마가 단순히 인과의 법칙을 넘어서는 상호 연결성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은 보이지 않는 실로 이 세계와 연결되어 있으며 그 영향은 결국 되돌아옵니다. 이러한 연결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과거의 행동이 현재의 행복과 고통으로 돌아오는지, 그리고 이러한 윤회의 고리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설계할 수 있는지에 대해 다룹니다. 윤회의 개념은 단순히 한 번의 삶에 국한되지 않으며 우리가 축적한 모든 카르마가 다음 생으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미래의 생을 준비하고 더욱 진화된 존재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의 행동은 미래 세대와 사회적 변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러한 질문을 통해 우리는 카르마가 단순히 개인적인 법칙이 아닌 사회와 인류 전체의 발전을 위한 중요한 요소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카르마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좀 더 명확히 바라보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기 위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단지 자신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주변인들과 더 나아가 전체 사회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우리는 보다 깊은 책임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명을 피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카르마는 우리가 현재의 행동과 선택을 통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과거의 선택을 바꾸고 싶은 적이 있나요? 우리가 지금 내리는 선택이 미래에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상상해 보셨나요? 이러한 카르마의 법칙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설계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카르마는 현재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새롭게 재설계할 수 있는 잠재적 능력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행동과 선택은 결코 고정되어 있지 않으며 매 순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존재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이루고자 하십니까? 카르마의 핵심은 우리가 세상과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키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전 세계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을 고려해 보신 적이 있나요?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정보와 소통이 매우 빠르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더욱 직접적이고 즉각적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은 행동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신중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카르마의 법칙은 우리의 행위가 단순히 개인의 도덕적 선택에 국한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우리의 선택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한 사람의 작은 변화가 다른 사람에게 전파되어 결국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고 있는 선택들이 세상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셨나요? 이는 카르마가 공동체적 가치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카르마와 윤회에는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진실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전통적인 가르침에서는 우리가 태어나기 전 이미 이번 생에서 만나야 할 사람들, 겪어야 할 사건들이 예정되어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인생은 이미 쓰여진 책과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관점에서는 우리에게 여전히 자유의지가 주어져 있고 이를 통해 그 예정된 사건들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두 가지 관점은 서로 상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의 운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카르마의 법칙을 통해 우리는 정해진 운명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능동적으로 의미를 찾아 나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윤회의 개념은 단순히 다음 생으로 이어지는 삶의 연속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가 새로운 선택을 통해 삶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과정임을 의미합니다. 어떤 전통에서는 윤회를 순간순간의 죽음과 재탄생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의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따라 매 순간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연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요? 그 선택이 여러분을 어떤 새로운 존재로 이끌고 있나요? 과연 우리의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답을 찾고 계신가요? 우리는 자신이 만들어낸 인과의 고리를 끊고 새로운 인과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 그 답을 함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각 종교와 철학에서 제시하는 다양한 해석들을 통해 우리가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도전과 그 해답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해 봅시다. 여러 철학적 전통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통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업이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가 지금 내리는 선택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설명합니다. 업은 우리가 쌓아온 모든 행동의 총합이며 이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쌓아온 업이 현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동기를 제공하고 현재의 삶에 대한 자각과 책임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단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서 미래의 삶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점은 우리가 더 나은 존재가 되도록 독려합니다. 카르마의 본질을 이해하는 과정은 단순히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해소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재 순간에 대한 깊은 자각과 감사함을 느끼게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내리는 선택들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떻게 그 선택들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을지 깊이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우리 인생의 중요한 선택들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러한 선택들이 단순한 개인적 행복을 넘어 사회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카르마는 또한 우리의 상호 의존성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그로 인해 형성된 인과의 흐름은 다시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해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제시합니다. 우리가 더 나은 사회를 꿈꾼다면 개개인이 더 나은 선택을 하고 그 선택들이 모여 큰 변화를 일으킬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런 점에서 카르마는 단순한 개인의 철학이 아닌 공동체적 가치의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이 여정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우리는 우리의 선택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카르마는 우리의 선택이 결코 작은 것이 아님을 상기시켜주며 그 선택들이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번 여정에서 우리는 자신과 주변, 나아가 인류 전체를 위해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인과를 만들어낼까요? 오늘 내리는 작은 선택이 내일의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 함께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미래의 변화를 이끌어낼 중요한 열쇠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재창조해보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믿으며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